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시간에는 이제 회상이라는 그 클래식 기타 곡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. 회상이 어떤 곡이냐면 이런 느낌이죠. 이런 곡인데요. 어, 오른손 주법 먼저 설명해. 오른손 주법은 전에 제가 로망스 설명해 주셨던 그 주법이 똑같습니다. 아주 보시면 이런 느낌이죠. 이렇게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이거는 로망스 제 그 처음에 일 절 레슨할 때 그때 영상 보시면 오른손 주법을 자세히 설명을 제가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왼손을 보면은 처음에는 개방현을 칩니다. 이렇게 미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삼 포지션. 왜 새끼손가락으로 하겠냐면 나중에 요 다음에 이런 포지션이 잡거든요. 이런 포지션인데, 근데 이거를 세, 다른 손가락 잡고 이렇게 하기는 불편하니까 새끼손가락으로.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라, 도, 파샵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됩니다. 베이스가 바뀌어요. 처음에는 여기 위에 베이스 육 번 줄, 그 다음엔 베이스가 밑에 오 번 줄 베이스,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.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이해하시겠죠? 그 다음에가 좀 어려운데 세하를 잡습니다. 여기 일 포지션 세하를 잡고 다 잡고, 여기 세 번째 손가락으로 여기 사 포지션 이 번 줄을 잡고 이걸로 일 번 줄을 이렇게, 이렇게 잡습니다. 그리고 베이스는 또 이거 C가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보시면 이렇게 세하를 잡은 상태에서 새끼손가락 여기 이렇게 됩니다. 개방이니까 라, 솔, 파샵 이렇게 되거든요. 어렵죠? 근데 이 세하는 나중에 따로 연습을 제가 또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. 일단, 일단 오늘은 그거는 일단 패스하고 넘, 넘어가겠습니다. 다시 처음부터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. 처음에 개방현 삼 포지션 했죠. 그 다음에 베이스가 바뀌죠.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세하를 다 잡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는 가운데 손가락으로 칠 포지션 잡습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요까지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. 보세요. 했죠? 그 다음에 가서 그 다음에 칠 포지션이요. 이런 식으로 되죠, 연주가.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복입니다.
그 다음에 여기도 요까지 똑같고요. 마지막에 개방에 여기 미랑 여기 개방이요. 여기랑 여기를 하고 나머지는 요까지. 이게 일 절입니다. 곡이 이렇게 안 길거든요. 제가 한번 이걸 해드릴게요. 다시 처음부터 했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일로 칠 포지션은 가고요. 그 다음 다시 또 했죠. 다시 여기 있어야 이까지는 똑같죠. 마지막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 포지션은 개방현 새끼손가락, 아니 여기 세 번째 손가락으로 삼 포지션, 칠 포지션입니다. 개방현, 그러니까 이렇게 됐죠. 한 다음에 여기로 오 포지션을 세아를 반세아만 잡으시고요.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베이스가 바뀝니다. 베이스는 라번 이걸 치고요. 여기 삼, 세 번째 손가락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새끼손가락이요. 요까지 한번 해드릴게요. 요까지요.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. 됐죠? 예. 그 다음에 어려운데 여기는 아까 맨 처음에 저기가 일 절에서 이렇게 이렇게 잡은 적 기억나시죠? 그러니까 베이스는 여기 레가 됩니다. 요까지요. 그 다음에 라를 누르고 여기, 여기로 레를 누르고 도를 누릅니다. 이까지 됩니다. 다시 한번 해드리면 이렇게 되겠죠? 이렇게 되겠죠? 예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아주 이게 또 좀 스트레칭을 요구하는 건데, 베이스가 여기 솔을 잡습니다. 세 번째. 그리고 여기가 라요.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라, 솔, 시 이렇게. 이 베이스는 뛰시면 안 돼요. 뛰면은 음이 끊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되겠죠? 그 다음에는 일 절이랑 똑같습니다. 마지막에는 끝날 때는 여기 십이 포지션 요거를 이런 식으로 harmonics. 예. 곡이 원래 뭐 일 절 두 번, 이 절 두 번 뭐 이렇게 하는데, 이게 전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드라마 불꽃이라는 그 드라마에서 그 배경음악으로 쓰인 걸로 알고 있고요. 프란시스코 따레가의 원래 이렇게 에, 에튀드, 그러니까 연습곡인데 아주 멜로디가 되게 아름답고 좋아서 이제 요거를 한번, 이 곡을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. 이 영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이 냈던 회상 연주했던 냈던 음원 같이 실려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